Previously on Deberry de berrys bicycle travel kill chim yapsi go in jong. Delicious food eat hago mokyo tang dugago joda. But bicycle broken again. What the hell? Matt Kusej kubota sa jangnam. Suri pin kim Nice person Mona jury in Japan travel. But something happened this episode. Hao kui. Gaza gaza go. dayberry Gotcha what? 자, 저는 지금 우베의 쿠보타 운천에 있습니다. 지난번에 자전거 바퀴가 부서지고 브레이크까지 말을 안 들어서 결국엔 자전거를 지금 자전거 가게에 맡겨 놓은 상태고 일단은 여기 숙박을 연장하고 뭐 이렇게 된거 어쩌겠습니까? 자전거 수리가 완료될 때까지 여기에 갇혀 있어야 되고 여기 근처 여행이나 하면서 느긋하게 지내 보도록 하죠. 뭐 이렇게 멈춘 것도 다 뭐하늘에 뜻이 있을 것이다. 다 그런 거 아니겠나? 그리고 진짜 어떻게 보면은 지난번에 더 멀리까지 갔으면 은이 쿠보타 온천을 그냥 지나갔을 거고 이 친절한 사람들을 만나지 못했을 거고 참 진짜 인연이라는 게 너무 신기합니다. 뭐 일단은 숙소 연장을 하고 이 동네 산책을 하면서 좀 여행을 즐겨 보도록 하죠. 아오야마, 아오야마, 아마다, 시츄리가 왔다 나인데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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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それで、あ、二日。演奏すると思うんです。はい、どうしましょうか、同じ部屋の方が作業がしやすいですか、それとも。安い部屋の方にいい、ね。安い部屋が。いいですよね。はい、ちょっと見てみましょう。はい。こちらの方が、作業台が長いです。ね、あ、はいはい。はい、二日間ちょっと、様子見て。はい。 ちょっとサービスしますからチェックアウトの時に相談しましょう。はい、修理が一応終わるかわかんないから。ただね、頑張ってくれると思うんですけど。はいはいはい。こちらはお湯とか沸かせますけども、こちらだとないので、お湯だとかカップだとかおっしゃってください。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っしゃはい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す。おっしゃくい。おっゃってください。おっしゃってください。おっしゃってください。おっしゃってください。おっしたっんじださおしゃっくい。てください。おっしゃってくださゃってください。おして 없어. 그냥 저쪽 시내 가가지고 바다 보고 공원 한번 보고 그러면 될것 같습니다. 느긋하게 여유롭게 가봅시다. 벚꽃이 이제 막 피어나려고 하네요. 야, 이거 다 벚꽃 나무였구나. 제대로 만카이 하면은 엄청 예쁘겠네. 만카이! 망카. <laughs> 마트가 있으니까 한번 구경이 한번 해보도록 하죠. 호방맨 과자. <laughs> 이거 너무 귀엽지요? 너구리 있어요, 너구리. 즉석 라보기. <laughs> 신라면은 어디가? 나빠야겠 좋네, 이거. 우와, 이거 봐봐. 우와, 먹을 거 너무 잘 산다. 우와, 너무 맛있겠는데? 야, 이거 찐 사쿠라 먹기네. 꼬라멧이 너무 맛있더라고요. 약간 중국됐어 그리고 이거 보시면 맛은 스시도 진짜 맛있거든요. 7,000원, 6,000원, 5,000원. 가격도 되게 싸고. 와, 한 8,000원 정도 사는 것도 맛있어. 되게 많이 먹어 오히려 자전거가 부서져가지고, 이 마을을 느긋하게 산책하니까 또 기분 좋은 것도 있고. 최고네. 모든 여유로운 게 최고다. 급하게 갈 필요 없다. 돌아가도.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돌아가도. 어... 여기 또 보니까 천엔 스테이크가 있어요. 원더 스테이크라고 있는데, 여기서 점심을 먹어볼까? 스테이크 좋지, 스테이크. 닭 스테이크랑 소스테이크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있나 봐. 레지데 주문스루. <주문수르> 오니크가 <레지대> 읽을 수가 없네. <레지대> こんにちは。はい、こんにちは。ここで注文するんですか。はい、こでは、このロスでお願いします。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すみませんけど、ここ韓国の旅行ユーチューバーなんですけど、撮影して食べても大丈夫ですか。お断りしましょうか。はい。ちょっとお待ちくださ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はい、はい。前に一緒に。あ、はい。はい。

아 근데 되게 좋다 밥이 다 무제한이야 밥이 없는데 <laughs> 되게 많네 어 김치도 있어 이나의 김치 스테이크에 김치가 있어야지 그리고 아 이런 나물 같은 게 있어서 좋아요. 여고분안녕하다요 고추 7번. 우와.

그리고 저는 이렇게 막 촬영하고 막 하는게 일본에서는 되게 민폐라고 생각해가지고 촬영하지 말라고 막 그럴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유튜버라고 하면 되게 좋아하네요 일단은 되게 신기한거 그리고 스테이크가 이런 밥이랑 같이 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시골 마을이어가지고 진짜 솔직히 볼게 없거든요? 볼게 없는데 지금까지는 이런 음식점만 와도 신기하고 아직까지도 편의점만 가도 신기하고 그런게 있어가지고 오히려 느긋해서 좋네요 미국에 있었을 때니치몬드 마을에 갇혀있었을 때는 거기서 아예 할 줄도 가지고 음식이 맛있긴 하나 그런데 여기서는 뭐 그런 것도 없고 오히려 이렇게 느긋하게 마을 구경할 수 있는 거 그게 되게 좋네요. 그리고 또 잊지 못할 마을이 하나 생겼다는 거 우베라는 마을을 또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여대전 아 너무 맛있다. 미국에서는 밥이 없어가지고 되게 좀 그랬었는데, 스테이크 먹어도. 음 김치도 있었는데, 김치는. 야, 진짜. 김치 매운맛이 하나도 없어. 김치 맛은 나는데, 김치 맛에서 매운맛이 하나도 안 나는 맛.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분명히 빨갛게 되어있는데. 고춧가루가 오이고추로만든 고춧가루인가봐. 간장국도 좀 청양고추 팍팍 넣어가지고 하, 끓이면 더 맛있을 텐데, 그 맛을 모르는 게 아쉽네. <목소리> 다멍때리기는 아주 좋고 아 바다 냄새 너무 좋다 그리고 바다가 엄청 깔끔하네 밑에 바닥이 보일 정도야 여유로워서 참 좋은 일본에서의 나날입니다 매일매일 고생만 하면 안돼 이거 좀 여유를 갖고 생활해야지 이걸 매일매일 고생만 하면은 이거 큰일 나요 큰일 나 물론 저는 고생길이 아니에요 저는 자전거 여행하는 거 너무 재밌거든요 너무 재밌는데 근데 육체가 힘든 <laughs> 거는 사실이니까 그리고 아마 여기를 그냥 지나갔으면 이런 좋은 풍경을 또못 봤을 거 아닙니까 다 좋은 거예요 다 좋은 거야 유 早かったですね、修理が。はい、思ったより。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自転車の旅行は、<laughs> 問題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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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急に現れます。長い間使ってる自転車なんですかはい、あの自転車でアメリカだから。疲れ切ってるかもしれません、はいはい、あいつも。<laughs> 一番楽しみなのは北海道って言われてましたよね。 北海道あよくわからないんですけど、購、うん、読者さんたちが北海道にはクマがあるって。<laughs> <laughs> それではあこれ大丈夫かな？と <laughs>。<laughs> 我のお金で <laughs> いい街を回したんですよね。<laughs> 今日、今日自転車ではどこに行きました。あ、海まで見ては,は,、はい、はい。風景見て音楽聴いてエンデング旅行した。 まあ、ないねうそうですね、一応、今回、あのオイルを追加して、あの<ー>しっかりあの握っていただいたら、だいぶ効くようになってると思うんですよ、ここからオイルがちょっ,これちょっとと滲んでるのが分かりますかねここ、ここからどうも漏れてるっぽいんですよ、このレバー。

더 이상 문제가 없기를 빌면서 일단은 자전거를 찾아 다시 숙소로 돌아갔습니다. 자 저녁을 그하게 먹어보죠. 마트에서 산 8,000원짜리 초밥 그리고 오코노미야끼 신라면. 예 yeah. 내일부터는 또 다시 달려야 되니까 밥을 왕창 먹고 달려보도록 합시다. 마트 스시 폼 미쳤다. 라면과 함께라면 어디든지 갈수 있어. 이번을 먹을 게 너무 좋아요. 음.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었지만 오히려 느긋하게 쉬면서 체력 회복을 할수 있어서 좋았던 우베 쿠퍼타운천에서의 하루, 힐링 그 자체였던 하루가 그렇게 지나갔습니다. 되게 오랜만에 자전거 여행 출발하는 것 같네. 이틀 정도 여기서 느긋하게 쉬었다가 출발하게 됐네요. 자전거는 이제 브레이크도 잘 먹고 아직까지는 큰 문제가 없으니까 계속해서 갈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저는 우베라는 마을에 있고 오늘 가야 할 곳은. 슈난이라는 곳입니다. 야마구치현의 슈난이라는 곳으로 가고 여기서 약 60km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그러면은 빨리 출발해 보면 되겠군요. 코타 주씨, 코타 주씨한테 인사 나. 아, 왜 그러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코타 주씨입니다. 뭐, 정말 좋은 날씨네요. はい本当にいい天気でなんとか持つといいですけども大丈夫かなと思いますはい本当に助かったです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これ僕の名前と韓国の電話番号とメールアドレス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もし韓国に旅行来たら連絡ください時は僕が全部全部紹介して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時が素晴らしいです 고기 아 왔다. 라그. <laughs> 어제 아, 연락을 <laughs> 받습니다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고행기대. 감사드립니다. 우베 <laughs> 마을, 카타쿠라 구보타운 천 구보타 아저씨 잊지 못할 거예요. 갑니다 오르막길에 아침부터 오 마이 갓이야. 너무나 따뜻하고 아름다웠던 우베 마을처럼 저를 따뜻하게 맞이해 줬던 구보타 아저씨. 온전히 아니가도 고자이마시타. 오르막길을 지난 후에는 너무 끌리 <목소리> 했어요 문다이 나이 이제 자전거에 문다이가 나이 문다이와 알게도 나이 나이 도 뭐. 모린더 귀엽소 두아래 버레서 링댕당 링댕동 이제 막 수줍게 피어나고 있는 벚꽃들이 저의 여행길을 더욱더 밝게 만들어주는 듯 했고 옹기종기 모여있는 일본의 정갈한 주택들과 깔끔한 골목길들의 아름다움을 다시 한번 더 느끼면서 오늘도 60km의 자전거길을 쭉쭉 가봅니다 그오하시 브릿지 마이 새끼야 인마 운주차야다야 일본이 아예 섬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바다가 되게 많네요 바다랑 대교랑 그런 게 되게 많아요 우이 스기 아직 시간이 11시밖에 안 됐는데, 배가 너무 고프거든요? 그런데 우동집이 나타났어요. 완전 시골 마을에 있는 우동집. 그래서 밥좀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에비템프라 우동 500엔 5,000원. 에비템프라 우동. 아. 안녕하에비템푸라 우동 해설 에비하시고 가격도 5천원이면 엄청 싸네 요래 간단하게 먹고 여기 되게 좋다 아직까지는 날씨가 해가 뜨긴 했는데 그래도 찬바람이 이쪽으로 와가지고 좀 추우네요 추워 이거 튀김이 새우튀김 나는 그큰거 이렇게 있을 줄 알았는데 조그만 새우들을 모아가지고 튀긴 우동 이렇게 있다 셨심하 아이 있어 먼저 노동맛이네요 그래도 속이 따뜻해진것조금만 아, 근데 국물 국물 최고다. 하아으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참아. 아 우리 브라 축구가 되게 잘 나가나 봐. 이거 2부 리그네? J2 리그야? J2 리그인데도 되게 뭔가 잘돼 있다. 이런 포스터 같은 것도 만들어놓고 스폰서도 엄청 많네. 일본 감성 제대로구만 골목골목들이 되게 많아요 일본은 이런 골목길로 지나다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이런 가정집 구경하는 재미도 있고 우리나라는 아파트가 가득한데 여기는 다 이런 조그만 가정집 밖에 없으니까 이런 풍경 보는 재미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차가 안 다니니까 너무 안전해 그게 제일 좋네요 미국 때는 진짜 좀 후달리는 경우 많았었는데 로선에서 맛있는 것좀먹봐 가겠습니다 어? 나 이거 먹을래 모찌롤 엄청도 멋져 세븐틴 유명한가봐. 세븐틴을 여기서 파네 편의점 잡지 같은 것도 많이 파는데, 역시 성진국 답게 비키니 차림의 표지가 많네요. 그냥 그림이 잔뜩 들어간 멋지어라 마을을 지나다니다 보면 은 신사가 없는 마을 있잖아요 그러면은 마을마다 이런 기도하는 공간이 있어요 이거 너무 신기해 어 향냄새 곡성 나온 것 같은데 뭔가 <laughs> 애이나 이런 거 보면은 일본에 뭔가 신을 컨셉으로 한 그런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 다 이런 데서 비롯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또 드네. 시골 마을 다니다 보니까 또 신기한 것도 많이 보게 되고. 참 좋은 여행입니다. 그나저나 죽겠네. 아 왜냐면 여기 산길이거든요. <laughs> 죽을 것 같아. 아휴. 산길 너무 지나아 미친, 이건. 거의. 산인데 그래서 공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아 길을 돌아왔더니 너무 힘드네 역시 쉬운 길이 없어요 쉬운 게 없다고 이거 아왜공사 하고 있는 거예요 저 죽는다고요 야아 음. 음. 제발 산길 제발 산길 야다요. 살려 주라요. 오르막을 힘겹게 오르고 난 후에 내리막길은 금방 끝나버리고 내리막길 후에는 또 오르막길이 이어지다 오늘은 완전 롤러코스터 같은 일본의 산길을 쭉쭉 가서요. 그래도 날씨도 좋고 자전거를 타고 달릴 때는 시원하고 완벽한 봄 날씨가 느껴져서 좋았던 라이딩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길을 가다가 경찰한테 붙잡혀가지고 신문당했어요. 자전거로 길을 달리던 중제 앞에서 대기를 타고 있던 경찰차에서 경찰들이 내리더니 저를 멈추고 저를 신문하기 시작했습니다. 여권을 보여달라고 하면서 검사를 했고 일본에는 무엇 때문에 온 건지 자전거는 본인 것이 맞는지 확인했고 여권 사진을 따로 찍어가셨어요. 강압적인 분위기는 전혀 아니었고 뭔가 수상해 보여서 검사를 하신 것 같습니다. 지금. 僕 YouTuber です <laughs> ああ YouTuber 学生とかではないはい旅行 YouTuber ですああはいそれで前<ー>はイングランドとフランスア,アメリカはもう自転車で行ったんです

웠는데 이상한 사람인지 한번 확인하려고 그러셨던 것 같아요. 뭐 특별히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니고 경찰 아저씨들이 말씀하셨던 거는 이 국기가 이렇게 걸려 있으니까 뭐 하는 놈인가 하고 말을 걸었던 거였대요. 다른 경찰관들도 말걸 가능성들이 있다. 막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 뭐 특별히 뭐큰 문제는 없었고 이상한 사람 같아 가지고 그랬던 것 같아요 여권 검사하고 언제까지 있는지 뭐 그런 거 물어보시고 일은 어떤 거 하고 있는지 그런 거 물어보시고 뭐잘 마무리됐습니다 네. 깜짝 놀랐네 갑자기 경찰이 와가지고 말 걸어가지고 미국도 그렇지만 일본도 경찰이 되게 규율에 엄격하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신원조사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 하는 경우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괜히 쫄렸네 잘못한 거 없는데 깜짝 놀랐어 오케이. Okay. 참, 재밌는 일 많이 일어나는 것만. 이렇게 지나갈 때도 경찰차들 되게 많이 지나갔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별로 말이 없었어요. 이번에는 갑자기 쓰라고 해가지고. 개 놀랐네 진짜 저 사람들도 일을 하는 것 뿐이니까 정정하게 대해줬고 여행 잘 하라고 얘기도 해줬고 그럼 됐지 뭐 근데 조심하긴 해야 될것 같아 뭔가 이상한 짓 하면 경찰 아저씨들이 또 튀어나올 것 같아 재밌네 좋아 재밌구만 아주 이 국기 때문에 저를 세웠다고 하는데 왜 국기가 왜 어때서 나 한국인인데 뭐 경찰 아저씨들이 이 국기는 뭐 그렇게 큰 상관은 없는데 경찰들이 세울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거든요 국기는 떼지 않겠습니다 국기 때문에 오히려 경찰이 또 온다면 콘텐츠 각 나오잖아 컨텐츠에 미친사람 다 <laughs> 왔다 다 왔다 호텔 워터 게이트라는 곳입니다 대여 건물입니다 여기가 러브 호텔이에요 러브 호텔 러브 호텔은 이제 아시죠? 이제 연인들이 오는 곳인데 <laughs> 혼자 왔습니다. 숙박 8만원 정도 했는데, 컨텐츠 각을 세우려고 러브 호텔 들어가가지고 이것저것 좀 찍어보려고 했는데, 또 경찰한테도 잡히고, 뭐 이것저것 썸네일 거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번에는 <laughs> 참 재밌는 여행이구만요. 어쨌든 자전거를 여기다 주차하고 돌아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끝>

생각보다 엄청난 건 없는데. 어 근데 되게 잘돼 있다. 이 치약인가 이거? 아 탕스게. 아 안에서 TV도 볼수 있고. 아 이거는 이제 주문한 거를 이 올드 보이야 뭐야 여기로 넣어주시는 거구나. 아까 음식 주문하라고 했잖아요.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시나봐. 완벽하네 완벽해. 요 혼자 온게참 아쉽지만 어찌됐든 오늘도. 잘 도착했습니다 순안까지 60km의 여정을 잘 마치고 들어왔습니다 이제 60km는 어느 정도 다리에 무리도 안 가고 조금 달렸다고 그새 근육이 붙어서 괜찮네 씻고 재정비를 좀한 다음에 또 맛있는 저녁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자 오케이 오늘도 고생했어 가자! 말끔하게 잘 씻었고 배는 고프고 오늘은 야키니쿠를 먹어볼까요? 야키니쿠를 안 먹었었네. 그 숙소 앞에 야키니쿠 집이 있어가지고 걸러가서 야키니쿠 한번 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니쿠로 가자 니쿠 니쿠로 이쿠 짜잔. 야키니쿠 집이 여기 있습니다. 호르몬이 그거예요. 호르몬이라고 적혀있는데 호르몬이 약간 대창 같은 거 그런거래. 아, 시동 맛있겠다 유다시 할 마세를. 굉장히 프라이베이터 하네요. 이 갈비 하나랑 이탄 이게 우설 요리예요. 우설 요리. 그렇게 해서 일단은 먹어볼까? 반찬은 다 따로 주문해야 되는데 보면 김치 있고 오이 김치 있고 그리고 이런 샐러드 같은 것도 다 따로 시켜야 되네. 우리나라에 오면 아주 난리가 날 거만. 짜잔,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큐타. 근데 너무 춥다. 저기한번 먹어볼까요? 다 보여줬습니다. 살짝 비빛이 있긴 한데, 그리고 니까거추 부드럽고 소금은 쫄깃해. 아, 갈비도 나왔는데, 갈비도 양이 너무 적다. 야, 이게 8,000원이야. 이건 만원이고. 가성비가 그렇게 좋는 않아. 무한리필집 이런데 는야지 여기 사람들은 적게 먹으니까 너무 초고파가지고. 내가 많이 먹야구나 <목소리>

네? 우리나라 고창도 네. 있고 강산은 어, 아주 기가 막힌 장집이 있거든요. 아 고기가 고창 먹을 때 너무 양주 잘먹 아, 네. 하루하루가 사건의 연속이라 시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모를 하루. 야키니쿠와 맥주 한 잔에 피로를 씻어내고 계속해서 앞으로 달릴 준비를 해봅니다. 그런데 불량 주주 실패. 일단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도. 꿀잼 여행을 이어가보도록 하죠. 오늘은 여기서 끝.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여러분도 도전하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